그렇지! <laughs> 아, 진짜 개 위험했네. 여기까지는 여기까지 들어오고 여기를 조심한다고.
연운이나 쌓여야.
아유, 그렇지! 지금 개새끼. 아.
잠깐만.
오케이.
아, 플래시.
됐어, 됐어. 개새끼야. <laughs> 이거지.
이거지.
뭘 르블랑?
몰라?
누구세요?
잠깐만요.
<laughs> 야, 이 새끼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.
아유 씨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<laughs> 이 개새끼들아.
지랄을 안 할 수가 없어요.
<laughs> 이거거든요. 한 대 치면 사라지거든. 어? 나도 가고 있긴 해.
잠깐만. 아니, 알파!
그렇지! <laughs> 와. 와, 존나 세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좀 기다렸다가. 자, 이거 지금이다. <clears throat>
오, 랭가도 세네.
아니, 알파 평타면 죽네요?
그건 반칙이죠.
아, 아, 뇌가 짜릿짜릿해. 앞으로, 앞으로 우르팔 때 마이는 밴해야겠네요.
마이만?
안 하려면.
네. 그 마이도 자기 할 일이 있습니다.
<laughs> 아니, 마이 너무 좋아. 와, 마이 진짜 지린다. 알파평이면 죽어요, 사람이.
저 날뛰고 있습니다.
보이도 달려! <laughs> 그래도 빨라.
아, 내가 너무 달라.
아니, 저거 너무 아프잖아요.
<laughs> 이거 아, 진짜. 궁은 그냥 이동 속도를 위해서 쓰는 거예요. 공속 증가 필요 없거든. 한 방이면 죽으니까.
우와, 랭가.
촉촉촉촉촉촉 차!
뭐 하시려고요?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무슨 배짱인지 모르겠네요.
내 거지롱.
어?
쇽쇽쇽쇽쇽쇽쇽. <laughs> 이거지. 어?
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쇽쇽쇽쇽쇽쇽.
어디 가세요? <laughs>
<laughs> 어? 근데 쟤 뭐야? 쇽쇽쇽쇽쇽쇽쇽쇽쇽.
어, 왜 왔지?
<laughs> 아, 어디 이렇게 급하게 뛰어가.
마무
나랑 싸워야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거 안 때려?
이러면 어쩔 수 없다.
잠만요. 어디 가시려고요?
죽어!
<laughs>
이 미친놈아.
방금?
어? 이거 뭐야, 바로 먹고 있네?
방금 판정 봤어? 나 예측 Q 했는데 그냥 벽에 박히네? 얘가 먼저 나왔는데? 와, 실명.
난 죽지 않아!
오케이.
이 씨발. 진이 있네요. 진이 지금 이속에 취해서 일로와! 그렇지! 한번 때리려 할 줄 알았다.
저기요? 저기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전설
그렇지!
뭐, 뭐요? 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아, 싫나봐. 어? 할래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요?
<laughs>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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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맞다.
파괴했습니다.
촉! <laughs> 아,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끝났네. <laughs>
승리.
히히, 맞았죠.
오소리.
뭐 소리요? 히모요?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
<laughs> 예.
이요.
초 남았습니다.
어, 맞았죠. 아드까지 맞았. 에이, 아. 헤이. 어. 야. 예. 여기.
First
<laughs>
저.
Blood.
요기조기.
여기. 여기. 어? 그거 반칙이지. <laughs> 이건 반칙이지.
<laughs> 아닌데.
요? 어?